공간연출 전문가 강정선입니다. 병원은 공기가 특히 중요한 곳이죠. 같은 바람이라도 환자들은 서늘하게, 의료진은 답답하게 느낄 수 있거든요. 또 청결에 민감한 공간이니까 한순간도 긴장을 늦출 수 없죠. 게다가 환자에만 집중하려면 의료진이 신경 써야 하는 일을 하나라도 줄여야 해요.
치료에만 집중할 수 있는 시스템을 제가 처음부터 원했어요. 그래서 공기 설계를 위한 선택은 당연히 휘센 시스템 에어컨이었습니다.
병원의 공기는 더 확실하게 관리해야 하니까. AI AIR로 공기를 설계하다. LG 휘센 시스템에어컨 AI AIR.